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, 하모입니다. 자, 오늘은 재밌는 TV님과 함께 신나는 광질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딨어? 이 녀석. 나와. 어딘지 다 알아. 바로 밑에 있지. 자, 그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안녕.
일단은 철은 충분히 다 있거든.
아우.
뭐 엉덩이를 실룩실룩거려? 들어와.
아. 아. 아우. 아우. 아우.
됐어. 자, 여기에서 철곡 하나 들으세요. 자, 여기 철곡 하나 있을 텐데. 여기 있다, 철곡. 헤이! 헤이! 뭘 엉덩이 실룩실룩거리고 있어. 여기 자그마한 상자에 넣어놓을게, 철곡 하나.
아우, yeah, thank you, 바우리.
아, 그리고 작은 상자.
어디에, 어디? 어, thank you.
그리고 갑옷 있으면 막 갑옷 있거든? 그러니까 막 챙겨가도 돼.
네. 갑옷 어디 있는데요?
막 상자 열어서 네가 가져가.
없는데?
막 상자 열어. 아니, 거기 말고 또 다른 데 있잖아.
아, 여기?
검도 챙기시고 빵, 식량도 충분히.
검도 챙기라니. 식량도 충분히?
응. 너무 다 가져가지 말고.
응. 이 정도?
이렇게 하면 돼.
이 정도?
빵 12개, 닭고기 4개, 양고기 4개. 그리고 버섯 슈트, 아, 이거, 그릇 6개 들고.
모기도 챙기라니. 모기가 없잖아.
만들어, 그럼.
어떡해? 모기 안 만들어도 되겠다, 그냥.
있긴 있냐?
없어. 난 철곡갱이만 필요해. 음식이라.
아니, 몬스터가 나올 수 있단 말이야.
아, 맞다.
내가 막대기 2개에다가
만들어줘라.
기다려. 철 2개? 막대기 2개 안 필요하지 않나? 아, 하나 필요해.
하나만 필요해.
나 여기다 자그마한 상자에 넣어놓을게.
어디?
죄송.
아, thank you. 철검?
철 많아.
아우. 나 때려.
갑옷도 만들어줄까?
어. 나는 피가 4개, 나 3개밖에 안 남았어.
철 세트?
어.
오케이. 둘, 셋.
아니, 금으로 해주지.
금이 더 안 좋거든요, 바보야.
그래. 어디다 넣어놓을 거야?
작은 상자에.
됐어, 가자 이제.
있고.
가자. 아, 감기가 걸렸어.
갑시다.
내가 들었는데 이 발광석을 따라가면 된다고 했었어.
응. 그래?
그리고 발광석을 따라간 뒤에 거기 동굴로 들어간 다음에 광질을 한 다음에 저 위로 올라갈라 했어.
응. 아, 근데 왜 피가 날지?
니 낙댐 입어서 그래. 낙댐. 낙댐. 어, 저거 뭐야? 누가 여기다 불 질렀나봐. 핫.
발광석이 어딨어?
아.
발광석이 어딨어?
막대기. 일단 한번 찾아봐야지 뭐.
아, 저기 있다!
어디?
저기.
어디? 괜히 물속으로 들어왔어.
찾았다.
그리고 맨 마지막은 긴 막대기가, 긴 발광석 막대기가 있다 했어.
지하, 여기 있다. 오, 발광석을 따라니까 청금석이 나와.
그건 아직 캐면 안 돼.
알았어. 이거 밟고 올라가?
아니, 이리 와. 어, 저기 있다!
어디? 오!
네 근처가
이건 어디?
여기다! 여기 사다리를 타고 가면 엄청나게 돈을 많이 벌을 수 있어. 가자.
그래.
니 먼저 가. 아니다, 내가 먼저 갈게. 빨리 와!
안 내려가죠? 안 내려가죠?
니 너무 뚱뚱해서 그래.
아하.
어, 여기 철도 있어! 우후. 어허, 나이스.
오.
빨리 내려와.
내려왔어.
빨리 캐, 빨리 캐. 여기 다 캤어. 다 캔 거 같아. 들어와.
철을 캐면 되는 거야?
아니, 다이아몬드 있을 거야.
다이아몬드. <gasps> 다이아몬드 캐야겠다.
있어?
어.
헐!
여기 용암 들어가면 안 되지.
당연하지, 니 죽어. 블럭해서 그거 하면 될걸? 와, 여기, 야, 여기 그것도 많아.
근데,
그 석탄.
아, 여긴 여기가 끝인가 보다.
철곡 아껴야 돼.
나 마그마 있는 데로 가볼게.
그래, 니 죽어도 몰라.
용암만 안 가면 되는 거잖아.
승현아, 다행히 용암은 지나쳤어. 용암 지났더니 금이 나왔어.
야, 청금석도 캐. 나중에 인챈트 할 때 필요하니까.
아, 그렇다. 맞습니다. <gasps> 금이 몇 개야, 여기?
맞냐?
어.
아, 여기 또 이거 있네. 이거. 뭐야. 오케이.
<gasps> 몇 개야, 금이.
출구. 여기 철 있다.
나 어디론가 빨려 들어왔어.
야, 햇불 따라서 올면 될 거야.
햇불?
응.
캐버렸는데.
야.
아, 안 캤다. 한 개만 캤다. 오! 오!
역시 광질은 즐겁다.
이것도 캐?
어?
빨간색.
Redstone 캐. 일단 광물이 다 보이면 그냥 캐버려. 다.
하모, 하모.
<gasps> 뭘?
금 캤어, 다이아랑?
아니, 나 지금 철하고 석탄 캐고 있어.
나는 다이아 5개랑 금 10개 캤어.
야, 여기 석탄이 너무 많다.
난 다른 길로 한번 여행을 떠나볼게.
너무 많이 떨어지면 안 돼.
이름표가 보여, 근데.
크게?
어. 이렇게. 이렇게.
나 네 근처야.
아, 그래?
야, 네 밑에서 석탄 캐고 있어.
아, 그래?
응.
수고해.
나 여기 있어.
난 다른 길로 새버릴게.
야, 나도 같이 가.
빨리 따라오라고.
알겠다고.
후퇴 막혔어.
어?
막혔어.
거기 아니거든?
어?
우리가 왔던 데잖아.
나가. 아, 용암 있는 데를 가면 있을 거야.
여기 석탄이야.
아, 용암 아래 내려가야 돼.
이리 와봐, 일단.
용암 아래 내려가, 뭐야.
어떻게 가?
나 내려왔는데.
어? 야, 청금석. 철도 있다.
나 혼자 갈게.
아니, 보이는 광물을 다 캐라고.
<gasps> 지금 creeper 있다, creeper!
수고.
살려줘요. 하모야, 나 배고픔 다 떨어졌어. 나 죽는다. 나 반쪽 남았어. 어떡해. 아, 빵, 빵, 빵.
먹어.
야, 빵 아껴. 야야야! 다른 것도 보고!
아하. 나 별로 안 가졌어.
야.
오, 됐다. 오, 죽을 뻔했다.
그냥. 아.
하모 어디 있는 거지?
나 여기. 나 지금 철 엄청 많어. 철 33개야. 뚜. 하하, 하하, 하하. 오. 아.
이건 1편인가요?
그럼 또 광질해야지.
아.
너 어디냐? 나 지금 철 엄청 많이 캐고 있어.
바로 뒤에 있습니다.
철 캐라.
네.
보이는 광물은 다. 아, 흑요석?
흑요석은요, 흑요석?
흑요석 캐. 그 근처에 다이아몬드가 있을 수도 있어.
아, 흑요석 안 캐지는데?
다이아몬드 일단 곡괭이 만들어. 나무를 안 챙겨왔지?
네. 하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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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라 마 마라 마라.
동굴에 본 나무가 있을 수 없고.
<laughs> 동굴엔 나무가 있을 확률이 없어.
0%.
오!
왜?
여기 설마! 나 아까 왔던 곳인가?
어. 저기 동굴 있다. 잠깐만.
<gasps> 나 철이 엄청 많은데?
잠깐만. 여기 설마. 우와!
왜?
마그마가 많아.
어딘데? 엄마 기다려. 아, 빠졌다.
에이, 뭐 별거 없네.
뭐야?
마그마가 있다고 다 좋은 건 아니었어.
어, 아래 빠졌니, 하모야?
어. 오, 오, 마그마.
마그마 크래쉬!
재미없다.
아까 돌아왔던 거.
룰루룰루루 광질은 즐거워.
금이다. 이거 발견.
응? 예. 다이아몬드를 캐야지.
금금금금금금금금금.
그 철보다 안 좋다. 다이아몬드를 캐라고.
다이아몬드 없다, 영어.
여긴 어디지?
스켈레톤! 야, 같이 가! 어딨어?
아래.
아, TP 같은 것도 할 수도 없고.
아래.
어디, 아래라고 하면.
그 바로 아래야. 조금만 더 가.
여기?
아니, 막다른 길로 가고 있어. 다시 왔던 길로. 집합.
아, 철이 아주 많군. 철 거의 한 세트 다 돼간다.
나 용암에 빠졌어.
어?
빠질 뻔했어. 아, 허리를 구부리는 것만 안 했으면. 항우야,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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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응?
<laughs>
이 근처에 다이아몬드가 있었으면 좋겠다.
아, 나 올라가고 싶어. 조금만 하면. 오!
아,
항우야, 나 이름표 보여?
어.
올라와.
이거 다이아몬드 캘 거야. 다이아몬드가 왜 이렇게 없냐? 그럼 여기에서 끝내도록 하죠. 그럼 2편에서 만납시다. 빠이염.